안녕하세요. 펀하게 놀고 싶은 놀펀입니다. 오늘 주인공의 정체는 과연 뭘까요? 은은한 향기가 나는 향초를 넣으면 감성 캠핑의 필수품 귀여운 캔들워머로, 일반 모기향이나 아로마 인센스를 넣으면 연통을 통해 연기가 예쁘게 피어오르는 연소기로, 조그만 연통은 분리해서 수납이 가능하고 캠핑을 가서는 내부에 있는 귀여운 연통을 연결해주면 귀염뽀짝 우드스토브 스타일의 감성 캠핑 장비로 변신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전에 업로드한 미니 우드스토브 연소기 만들기, 이 영상을 의외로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그 감사의 의미로 소소한 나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자세한 참여 방법은 제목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세요. 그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우선 주재료인 미니 1, 2캔이 필요합니다. 요즘 가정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 캡슐 커피 머신, 그 안에 들어가는 1, 2 커피 캡슐을 보관하는 캔입니다. 저는 당연히 머신 따윈 없기 때문에 공캔은 지인을 통해 구했습니다. 전에 제가 업로드했던 우드스토브 만들기에 사용한 1, 2캔의 미니미 버전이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연통의 주재료가 될 동관자재가 필요합니다. 이 동관은 재료의 특수성 때문에 많은 분들의 자작 아이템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필요한 자재를 구입해서 1, 2 공캔 상단에 차례대로 조립하면 연통으로 귀여운 연기가 폴폴 나죠. 우선 공캔의 중앙 부분에 공기 공급을 위한 4개의 구멍을 만들어줄 계획입니다. 연소기로 사용하실 분들은 전면에 2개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1, 2 로고가 있는 부분을 따라가서 공캔의 하부에 하나의 기준선을 그어줍니다. 정확하게 치수를 잴 필요는 없고요. 그냥 눈대중으로 2개의 직각이 되는 선을 그어준 뒤 다시 2등분하여 선을 그어주면 이렇게 8개의 선이 만들어집니다. 아까 처음 그렸던 선과 직각이 되는 다른 하나의 선은 사용하지 않을 계획이기 때문에 헷갈리지 않게 표시를 해주고요. 오직 나머지 4개의 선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캔의 높이는 12cm고요. 중간은 6cm가 되겠네요. 이제 남은 4개의 선을 따라 하단에서 6cm가 올라간 부분에 구멍을 만들 때 기준점이 될 4곳을 마킹하면 됩니다. 이렇게 말이죠. 아까 1, 2 로고를 기준으로 선을 그은 이유는 그래야만 이렇게 1, 2 로고를 피해 양옆으로 구멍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뚜껑 상단 부분에 나중에 연기가 올라올 자리에 만들어줄 구멍의 위치와 연통을 고정해줄 플랜지의 위치를 네임펜을 이용하여 마킹해줍니다.
이제 드릴을 이용하여 3개의 구멍을 뚫겠습니다. 사용한 드릴 비트는 2.5mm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연기 및 열기가 나올 구멍은 hole saw를 사용해서 만들어 주겠습니다. 크기는 23mm고요. 사이즈의 의미는 크게 없습니다. 단 연통의 크기보다 같거나 조금 크면 되겠네요. 이건 연통 플랜지를 고정할 직결 나사입니다. 나사에 드릴 비트와 같은 날개가 있어 구멍 없이 바로 직결할 수 있습니다. 아까 뚜껑에 3개의 구멍을 만드신 분들은 일반 나사로 체결하면 됩니다. 이렇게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꼭 조여주면 되죠. 그리고 다시 hole saw를 이용해서 옆면의 구멍을 뚫어보겠습니다. 이건 30mm hole saw고요. 아까와 마찬가지로 사이즈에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단지 예전에 자동차 관련 DIY를 할 때 쓰던 거고요. 시거잭을 매립할 때 쓰면 사이즈가 딱 맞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총 4개의 구멍을 뚫어주면 됩니다. 만약 캔들 워머가 아닌 모기향이나 인센스 연소기 용도로만 사용하실 분들은 전면에 2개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타공한 부위는 날카롭기 때문에 샌드페이퍼를 사용해 만약에 발생할 수 있는 안전사고를 대비해서 조금 다듬어 주겠습니다. 양치하듯이 꼼꼼히 갈아줍니다. 이 정도만 샌딩해주면 될 것 같네요. 이제 만들어진 구멍에 타공판을 붙여보겠습니다. 이건 예전에 쓰고 남았던 알루미늄 타공판입니다. 다이소에서 구할 수 있는 이런 바구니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타공판을 동그랗게 잘라서 막아볼 생각입니다. 잘라낼 크기는 플랜지의 크기 정도면 괜찮을 것 같네요. 영상에는 나오지 않지만 바닥에 종이라도 깔고 했어야 하는데 그냥 네임펜으로 그렸더니 바닥에 묻어서 지우느라 고생했습니다. 자르실 때는 금속 가위로 자르시면 쉽게 자르실 수 있고요. 만약에 2,000원을 아끼려고 집에 있는 가위를 사용하시면 등짝 스매싱은 따놓은 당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4개를 다 자른 뒤에는 1, 2캔에 한번 맞추어 봅니다. 대략 수평을 맞추셔서 손가락으로 꾹꾹 눌러주면 이렇게 곡선으로 휘어집니다. 타공판을 고정하는 방법으로는 글루건을 사용하였습니다. 제 손의 속도는 마치 정광석화 같이 빠르기 때문에 이렇게 본드가 굳기 전에 빛의 속도로 제 손의 속도는 마치 정광석화 같이 빠르기 때문에 이렇게 본드가 굳기 전에 빛의 속도로 단 한 번에 붙일 수가 있죠. 이렇게 임시로 고정이 되면 글루건을 더 사용하여 단단하게 고정을 하시면 됩니다.
막상 붙이고 보니 나름 어울리네요. 이건 유리 스토퍼입니다. 선반에 사용하는 부속이고요. 필요없는 고무를 제거한 후 공캔의 다리로 사용할 계획입니다. 3개의 스토퍼를 공캔 하단에 3분할하여 위치를 잡아준 뒤에는 네임펜을 이용하여 구멍을 뚫을 위치를 마킹합니다. 그리고 연통 플랜지와 같이 드릴을 이용하여 구멍을 뚫어줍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직결 나사를 사용하시면 드릴을 이용하여 구멍을 뚫는 1차 작업 없이 바로 직결로 다리를 고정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3개의 다리를 다 고정하면 짧고 귀여운 농다리가 완성됩니다. 이제 모든 제작이 끝났습니다. 제작 시간은 약 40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이렇게 작고 귀여운 연통을 뚜껑에 조립한 후에 다 만든 일리캔과 결합하면 감성이 듬뿍 담긴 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캠핑 아이템이 완성됩니다. 캔들 워머로 사용할 때는 4개의 구멍이 적합하지만 연소기로 사용하기엔 구멍이 너무 많아서 연기가 분산됩니다. 구멍을 4개가 아닌 전면 2개만 만들면 이렇게 모락모락 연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드 스토브를 꼭 닮은 앙증맞고 귀여운 요 녀석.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앞으로 계속될 놀펀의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